삼 단원 그림자와 거울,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어떻게 이용할까요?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게요. 빛이 거울에 부딪히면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빛이 거울로 가면 빛이 방향을 바꿔서 반대로 반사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빛이 방향을 바꾼다는 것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봤어요. 그럼 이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를 쓰임새와 관련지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거울 언제 사용했는지 우리 얘기 여러 번 했었는데요. 치과 갔을 때도 사용하고 자동차 안에서도 사용하고 머리 볼 때, 화장실에서, 또 쇼핑할 때, 옷 입을 때 이렇게 다양한 순간들에 거울을 사용했어요. 거울은 신발 가게 가서도 신발을 신고 내 신발이 잘 어울리나 한번 볼 때도 거울을 사용하죠. 이렇게 생활에서 많은 부분 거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가 무엇이 있는지 조사해 보도록 할게요. 과학책 봐주세요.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어떻게 이용할까요? 신발 가게에는 거울이 바닥에 놓여 있습니다. 이 거울로 신발을 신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아봅시다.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는 여러분들이 조사하는 거예요. 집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 가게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 자동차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 이런 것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실험관찰 삼십육 쪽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힌트를 줄게요. 세면대, 자동차 뒷거울 이런 것들이 있어요. 무용실 거울, 미용실 거울, 옷가게 거울, 승강기 안 거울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 집 안에서, 가게에서, 자동차 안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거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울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생활용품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보거나 주변에 있는 다른 모습을 볼 때 거울을 사용하기도 하지요. 또 거울의 성질을 이용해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개발하기도 합니다. 거울의 다양한 활용. 폭발물 탐지할 때 거울을 쓴대요. 예술작품 만들 때 하늘이 위에 있는지 땅에 있는지 잘 모르겠죠? 잔디도 어디에 있는지 눈이 헷갈려요. 이런 예술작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공원을 꾸몄어요. 거울이 들어갑니다.
공원이 되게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여기에 건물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또 건물 꾸밀 때 거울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주변에 풍경을 품은 집이네요. 이렇게 건물을 만들 때에도 이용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집, 가게, 자동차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를 조사해 보시고요. 실험 관찰에 같이 정리해 볼게요. 이거는 예시니까 똑같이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거울을 이용한 예를 찾아서 더 써보세요. 집에서 현관 앞에 전신 거울, 화장실에 화장대에 있는 거울, 손거울, 탁상 거울 등등 다양한 곳에 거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가게에서 미용실에 가면 있죠. 옷가게에도 있어요. 신발 가게에도 있고 편의점에도 있습니다. 편의점에 보면 사각지대에 카운터랑 먼 곳에 거울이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왜 거기 있을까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볼 수 있고 잘 안 보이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겠죠? 등등 다양한 곳에서 거울이 사용됩니다. 자동차에는 뒷거울, 뒤를 보는 거울, 옆거울, 옆에 보는 거울 이런 것들이 있어요. 과학책 칠십 쪽, 칠십일 쪽의 사진에서 각 거울을 어떤 쓰임새로 이용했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영상을 멈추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세면대 왜 쓸까요? 세수할 때 얼굴 확인하려고 보죠. 자동차 뒷거울, 뒤에 차들이 있나 없나 다른 자동차의 위치를 보기 위해서 있습니다. 무용실에 왜 있어요? 무용하는 내 모습을, 내 자세를 보기 위해서 있죠. 미용실도 내 머리 모양을 보기 위해서 있습니다. 옷가게, 옷 입은 모습을 보기 위해 있고요. 승강기 안에 자신의 옷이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있습니다. 이거 말고 더 많이 있어요. 이거는 이따가 더 알아볼게요. 더 생각해 볼까요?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이용한 또 다른 예는 무엇이 있을까요? 큰 거울을 설치해서 실내를 넓어 보이게 하는 게 있고요. 거울을 이용한 장식품이나 예술품, 우리 아까 봤던 이런 것들 있죠. 거울을 통해서 얼굴을 여러 면을 모두 볼 수 있게 만든 거울 아이디어, 이렇게 접혀있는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펼치면 여러 개의 거울이 있는 그런 상품들이 있습니다. 또 거울을 이용한 공원 있었죠? 이런 것과 같이 다양한 곳에서 거울을 사용합니다. 아까 보았던 승강기 안에 왜 거울이 있을까요? 먼저 자기 모습을 보기 위해서 있을 수도 있어요.
승강기 안에 있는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옷이나 머리 모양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 승강기 안에 있는 거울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는데요. 밀폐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거울을 이용해서 시야가 탁 트여 보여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그 장애를 가진 분이 휠체어를 탔어요. 휠체어를 이용해서 승강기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승강기 문이 같은 곳에서 열리고 닫히는, 즉 탈 때도 내릴 때도 같은 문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라면 앞을 보고 있는데 뒤에 문이 열렸나 안 열렸나 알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거울을 통해서 몸의 방향을 바꾸지 않고서도 해당 층에 도착했을 때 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거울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생활 속에서 거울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거울을 이용하여 재미있는 장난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